그랬으면 좋겠다. 비즈니스 탔을 때부터 두근두근 설렜으면 좋겠다. 비행기가 무서워. 아무리 좋은 자리로 간다지만 좁은 공간에서 13시간 동안 있을 생각하면은 너무 무서워.
괜찮아. 내리기 싫을 거야.
<laughs> 와인 한 잔 주십시오. 각! 아.
아마 계속 먹을 거야. 계속 먹어야 돼. 또 도착해서도 바로 저 라스베가스로 가야 되는 것 때문에.
그것만 아니었었으면 우리 캐리어 들고 갈 수 있는데. 손톱도 했지. 연장도 했지. 아, 비행기에서는 화장하기 위해서 선크림도 안 발랐어. 왜냐면 나는 비즈니스 라운지에서 머리를 감고 샤워를 할 거니까.
아, 진짜?
아, 비즈니스 라운지 낱낱이 내가 다 파헤치리. 뒤졌다.
재밌겠다.
영역 표시를 곳곳에 하고 올 것이다.
아니, 근데 그 몇 시간 전부터 입장 이런 거 있나?
아? 몰라. 헐, 지금은 안 됩니다. 헐.
그러니까.
원이가 잘 다녀올게. 약간 안에 무슨 짐이 들어있는지 조금 유추가 돼. <laughs> 비즈니스 라운지 체크인은 맨 끝쪽 A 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우리 침착맨님 비즈니스 설명회 보고 예습했습니다. 너무 귀여워. 누랑 요거 스트랩은 케이스티파이 거 실버 색상이고, 요거는 우리 더현대 가서 샀었던 파우치 가방 같은 건데, 저는 오렌지색, 두두는 파란색 했고, 이거는 커플 키링 서일페 때 선물 받은 거. 이건 나만 있는 키링.
나 왜 없어?
없어. 이거는 빨리 마르는 스포츠 타올. 나는 파란색 달고 두두 오렌지색 달고. 귀여워. 이렇게 딱 몸에 지니고 다닐 거예요. 오, 저 박스 저기 들어가나 봐. 그럼 우리 이제 의심하는 눈초리로 쳐다보겠지? 비즈니스 맞으세요? 하면서.
비쇼비.
<laughs> 아, 너무 재밌어. 두 번 봤어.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치? 우리 오늘도 봤잖아. 제가 메고 있는 가방이 인케이스에서 두두 가방으로 새로 산 건데, 전자제품은 기내 들고 다녀야 되니까 여기다 노트북 같은 거 챙기고 보조 배터리 같은 거 챙기고. 근데 지금 이 가방이 더 가벼워가지고 두두 대신 제가 메고 두두가 무거운 옷가방을 메고 있어요. 백팩을 위탁 수화물로 넣으려고 하니까 좀 불안해가지고 지금 레인 커버? <laughs> 튀어나와서 레인 커버 두 개야. 한 번 더 감쌀 거예요. 인생 처음이다. 너무 행복하다.
그러니까.
약간 떨리지도 않아. 뭔지도 모르니까. 뭔지 알아야 떨리지.
알아. 그러니까 알아야 떨리지. 알아야 기대하지.
<laughs> 맞아, 맞아.
뭘 기대할지도 모르겠어.
맞아. 맞다. 역시 예습이 중요해. 침착맨님 덕분에 우리 헤매지 않았다, 그지?
맞다. 비쇼비.
<laughs> 와. 오, 떨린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 오빠 여기 짐 넣는 데 있다. 여기다 짐 좀 넣어놓자.
예.
여기다 넣어놓자.
1호.
오, 꽤 크다. 우리 자리 어디 앉을래? 자리부터 잡을까? 나 갑자기 배고파. 먹을 거 가져와서 여기 앉을래?
일단은 여기 앉을게.
와, 우와. 우와, 음료도 제로 콜라도 있어. 아, 우유도 있어. 우와, 먹을 게 엄청 많아. 맑은 야채 치킨 수프 있길래 마음에 들어서 갖고 왔고, 햄 샌드위치였고요. 치킨 닭강정 같은 거 있었고, 궁중 떡볶이, 그리고 새우볼, 참치 볶음김치. 푸드는 제가 가지 않은 샐러드 존에서 예쁘게 담아왔네요. 우유도 갖고 왔고, 바나나도 있나 봐. 대박이다. 너무 좋은 세상이다. <gasps> 얼음 좀 봐. 얼음도 너무 예쁘다.
생각보다 사람이 진짜 많네.
그러니까 새삼 우리나라에 부자 많다는 생각 든다. 그치? 우리 비즈니스 첫 끼를 위하여. 세상에 살면서 비즈니스를 타고 다니. 내 돈 주고. 빵이 너무 많다. 빵을 하나. 나는 샌드위치보다 토스트가 더 맛있나 봐. 이삭 토스트 땡긴다. 이 손톱은 너무 예쁜데 바보야. 아, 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샌드위치 진짜 내 스타일 아니다.
나도 이거 먹으려고 했었는데.
대만 생각나? 어? 땅콩버터 안 나오길래 대가리 따고 내가 그냥 <laughs> 겁나 맛있게 생겼지. 오, 맛있지?
엄청 건조해진다. 겁나 많이 넣어야 돼.
응, 응. 음. 끝.
이 자리가 좋았어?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었어. 와우, 뭐야?
칼 맥주.
칼 맥주? 칼이 뭔데?
여기 대한항공 코리안 에어라인 항공이야.
와, 그렇군.
좋아.
라면 냄새 끝내준다. 어떤 거 같아?
괜찮은데? 나쁘진 않아.
아, 이게 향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해. 샤워실이 이용하고 싶었는데 대기가 필요하다고 해서 이거 받아왔어요. 지금으로부터 한 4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우리 또 세 번째 자리로 이동했어. 약간 이렇게 편안한 룸 같은 곳이야. 그래서 우리 비행기에서 마스크 시트 붙이게.
개운하겠다.
너무 좋다. 거짓말 같아. 약간 꿈 같다. 와, 룸이 여러 개가 있고 제 순서가 와가지고 1번 방으로 들어가라고 해주시더라고요. 우와, 저기가 샤워실인가 봐. 여기는 완전히 지금 나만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다? 그렇지. 옷장이고 거울. 우와, 대박이네. 머리를 안 감고 와서 머리 감고 가자. 신기하다. 와, 씨. 일단 샴푸랑 바디워시랑 있고요. 샤워 볼은 없고 내가 못 찾은 걸 수도 있는데 그건 조금 불편해. 저 양말에 운동화 신고 왔는데 슬리퍼 같은 게 없어. 씻고 나오자마자 발부터 빨리 닦고 양말 신고 운동화 신었어요. 지금처럼. 다행히 바르는 게 하나 있네요. 바디밤? 그냥 얼굴에 바르면 되겠지? 향장 좋아. 수컷. 내가 이런 데에서 이런 걸 누리고 있다니 언제 실감이 날까? 시간이 지나서도 실감이 안 날 것 같은 느낌. 근데 여기 안에가 막 시원한 게 아니어가지고 머리 말리다 보면 땀날 것 같다. 머리가 손상도가 엄청 심해서 헤어팩이나 린스 같은 거 없으니까 되게 뻑뻑하기는 한데 그래도 공항에서 씻는 게 어디야. 겁나 신기하네. 혹시 비즈니스가 아니고도 이런 서비스가 있다라면은 저한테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궁금할 것 같아. 신데렐라 클리닉을 셀프로 하고 온 게 완전 신의 한 수네. 샴푸로 감고 젖어있을 땐 좀 엉켜있었지만 위에서 아랫방향으로 살살 잘 말려줬더니 너무 괜찮네요. 우린 여기 딱 드라이기만 있어가지고 머리 스타일링 할 것이 없긴 하지만 상관없어요. 그리고 바디로션 바르면 됨. 보습은 어차피 다 한 길로 통해 있습니다. 이대로 흡수 쫙 되면은 이게 헤어 에센스지 뭐. 더워. 나가자. 두두는 진즉 나왔을 것 같네요. 두두는 물만 찌끄려 본다고 했거든요. 경험으로.
흉기로 오인된 날카로운 물건이 있으실까요? 아니, 없습니다. 없으시고요. 네, 일행이실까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얼굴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네.
많이 다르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비즈니스 자기.
얼굴이 많이 다르시네요, 이러셔서.
신기하다. 아, 진짜? <laughs> 머쓱했어?
<laughs> 네.
<laughs> 저기도 여보 이제 우리 절로 들어가야 돼.
여기 2층.
<laughs> 안 찍을래, 약간 좀.
안녕하세요.
계단으로 올라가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우리가 그렇게 안고 싶어 했던 프레스티지 매트야. 슬리퍼가 아니고.
그러니까 아니 이 발도 이렇게 이게
오빠는 쑥 들어가게 돼 있고 나는 그냥 발받침대야.
어 그렇네. 좋다. 옆집 구경하는 느낌이다.
<laughs> 너무 가까워.
<laughs>
옆집 올릴 수 있나? 올릴 수 있다.
어, 그렇네. 어?
버튼이야. 여보 잘 가. 뭐야, 보이잖아 얼굴이. <laughs> 뭐야, 이 사람 키가 커서 안 보이네. 이 버튼으로 하는 거였어. 첫 비즈니스 축하해.
뭐 있다. 오, 세게 해야 돼.
뭐 들어있어?
수면 안 된 것 같은데.
응. 아, 오.
뭐 이게 로션이랑 뭐 이런 것 같아.
오, 다행이다. 오빠 얼굴 건조해 했잖아.
어, 오, 이거
오, 빗도 있다. 우리 당장 가지고 있는 빗 버리고 이거 가져가자.
오, 구두주가.
오.
그리고 칫솔.
오. 너무 좋다, 여보.
좋네. 나 한번 발라야 되겠다, 이거.
응. 아니, 창가 자리는 이런 데가 있어서 너무 좋네요. 쓰레빠도 있고. 쓰레빠. 아까 샤워실에서부터 너무 간절했어. 쓰레빠 진짜.
왜냐면 다 나도
어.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곧 출발하겠습니다.
오, 헤드셋이다. 반드시 반납해달래. 왜냐면 내가 이걸 들자마자 가져가도 되나 생각하고 있었거든. 내 생각에 대답해준다. 사진이라도 한번 찍을까?
Excellence in flight.
<laughs> 좋은갑다.
그러니까.
뭐임? 드디어 처음으로.
나는 하이볼 계속 마실래.
그래요.
아, 진짜 입자도 터지네. 어지럽겠다. 아니.
그게 더 싫어. 테이블 뿅. 식탁보도 깔아주시네. 코리안 에어. 이게 뭘까? 감사합니다. 빵을 고를 수 있었어요. 세 가지 중에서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제일 먹음직스럽게 생겼어. 뭐야? 우와. 우와. 주신 빵을 반으로 갈라서 버터 바르고 그냥 샌드위치처럼 만들었어요. 빵이 엄청 짭짤하네. 햄인가? 햄인가 보다. 햄이 짭짤한 거. 오, 제육.
제육.
스테이크. 엄청 맛있게 생겼다. 고기가 완전 빨개. 너무 맛있어. 완전 부드러워. 누가 미리 씹어놓은 것 같아. 김치 조금 먹은 거 가지고. <laughs> 내려와. 벌써 9시간밖에 안 남았어. 너무 아깝다. 시간이 너무 아까워. 킹강. 맛있다. 잼도 맛있어. 에이, 오마쉐리. 하겐다즈가 나와버려. 오빠 거는 이름이 뭐야? 키알로야? 내 건 블러디 메리. 먹어보도록 하지. 위하여. 이건 그냥 샴페인 같아. 비행기 화장실 무서워. 무서워.
너무 밝아. 누구한테 문 열어보겠네. 몰라. 내리기 싫네.
어.
여기서 살래.
아니, 이대로 그냥 바로 다시 한국 가고.
동의.